안녕하세요. 교정 전문 오리건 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케이스는요, 치열은 고른데 교정만으로 돌출입을 해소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 있으셔서요, 제가 만들어 보는 영상입니다. 이분은 치열도 완벽하고요, 그렇지만 약간 돌출이 있어서 이것을 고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교정 후에 이렇게 얄쌍하게 예쁘게 만들어 드린 케이스인데요. 교정 전에도 치열은 골았지만 약간의 돌출이 있어서 본인이 이제 입을 다물기가 조금 힘드셨다고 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코 옆 부분이 조금 들어가 보이셨기 때문에 교정 후에는 그 코 옆도 이렇게 빵빵하게 살아나고 입이 들어가는 상대적인 변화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지요. 자, 옆모습을 정확히 이렇게 90도에서 찍어본 사진인데요. 약간 돌출이죠. 이렇게 심하지 않은데 조금 나와 보이는 경우에 자기가 돌출을 해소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왕왕 있으세요. 교정 후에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입이 들어가면서 코가 조금 더 오똑해진 모습을 볼 수 있고 턱끝이 이렇게 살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치열은 처음에도 굉장히 발았는데요. 소구치라고 하죠. 이게 두 개였는데 여기는 하나밖에 없는 것을 알 수 있으세요. 교정할 때 이 작은 소구치를 발치를 하고 앞에 치열 6개만 뒤로 쏙 밀어넣은 사례입니다. 전에도 치열은 발랐고요. 교정 후에도 맞물림은 아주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치열은 고르지만 이것을 발치 교정을 통해서 입매를 쏙 들어가게 해드린 치료 사례였습니다. 감사합니다.